괜찮은데? 못 맞았을 때 데미지 얼마나 들어가?
140.
140.
아, 140이야?
헤드 230 몇인가?
헤드에 230.
238.
<laughs> 아, 야.
야야, 울베 하나, 울베 하나. 이쪽, 이쪽.
와. 역시 루미 어디, 실력 어디 안 간다. 우와,
어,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이게 역시.
가나?
야, 아델이야, 아델이야. 그냥 잡으면 돼.
아까비. 사설방 어떻게 들어가냐고요? 같이 하기로 오시면 돼.
야야야, 이
우와, 에이스.
와, 에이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야, 쇼트로 내가 하겠다.
멋있네. 오케이, 이게 루민이죠. 쓰고, 야이 치사한 사람아. <laughs> 그거 보여주면 어디 돈 난다고.
<laughs>
아이소영, 준비됐지? 우리 아까처럼 똑같이 하자. 이거 개사기야, 이거. 응. 아예, 루미는 죽지 마. 딴 데가 있어. 우리가 둘이서 알아서 다 할게.
<laughs>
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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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.
루비 총 안 될 것 같아. 이하님 죽어야 돼요. 키라님 죽어.
어씨, 큰일 났는데 다 잡았. 야, 잠깐.
이하님은 죽어야 된다고요.
총알이 없네. 마지막은 쿵이지. 까꿍. 아, 죽었다. 아, 이제 그나이 보여주자. 그나이. 설치. 여기지? 어? 있네. 빙 던지면 한 명. 저거 아니야. 여기 뭔가 소리가 나는데? 사이퍼의 스킬 소리가 나는데? 이거 뭐냐? 아, 뭐야 저거. 뒤진 줄 알았다. <laughs> 뒤진 줄 알았다. 아우, 나이스. 뒤라고?
가서 맛 좀 보여줘.
죽자, 죽자. 오, 개잘 피해.
What? That was cute, Nick.
미안. 미안해. <laughs> 저부터. 아, 미안해. 이제 미안해. 아, 그게,